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럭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또 수확럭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확럭스 안 한지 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상대 미드가 요네니까요 수확을 들 수 있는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이면 수확 못 듭니다.
장막이 널 찾는다.
일단 수확 터트린 거에 완전 나이스. 일단 엄청 나이스인 게 초반에 수확 터트리고 시작할 수 있어가지고.
속삭임은 절대 지나치지 않아. 종말을 목도하라! 비명 질러봐야 소용없어.
나이스.
심연을 응시하면
아이템 완전 깔끔.
창조의 시대는 저물어가 다음은 진정한 우주를 만들어내.
응? 이게 맞네.
미물들은 우주의 재미를 이해할 수 없.
계속 때리면서 수확을 터트려야 돼요. 살짝 빼자.
여왕 앞에 무릎 꿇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nice top.
우주에는 거짓도 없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mana 딱 됐어.
완전히 소멸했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묵의 우주를 선사하지.
오렘 요네가 뭘 할 수 있지?
무너져라!
학살 중입니다.
아우, 오늘 게임 너무 잘 되는데요?
죽은 별들의 잔해 속에서 암흑의회가 일어나리라. 중력의 힘이다.
게임은 너무 잘 되는데 대포를 못 먹네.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아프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별빛으로부터 자유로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아, 파괴의 미학이란.
미드는 뭐 이 정도면 끝났죠?
이 몸 다시 암흑이 널 삼키리라.
학살 중입니다.
저건 안 되겠다. 가다 내가 죽을 것 같아.
쓰레쉬가 두려워서 애쉬에게 무릎을 꿇은 힘이라니. 곧 이 여왕 앞에서도 무릎을 꿇겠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씨, 죽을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력의 힘이다. 정적과 드넓은 우주.
한번 요네를 끌어들여 볼까? 이거 되긴 하거든? 요네 궁 있어가지고 무조건 궁 쓸 거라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궁 막, 궁 피해서 큐이알 받고 싶긴 해.
전장의 지배자.
뭐 이 정도? 타워 돈까지 맛있게 먹어주면서
가식적인 현실을 덮여 칠흑 같은 공허 속에서 마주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요네 멘탈 나가주면서 메자이까지 올리겠습니다. 이거 제 먹잇감들이거든요.
존재하는 건 오직 공허뿐. 내가
전설의
수확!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빠지면서 이슬로 깔아놓고. 와, 이거 죽었다.
제압.
아, 프리 있었네? 씨, 저건 못 가겠다. 타워나 밀어야지.
암흑은 내 의지를 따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흑은 감싸리라. 우주가 방향, 방향도 존재하는
이거 맞을 줄 몰랐는데. 일단 바텀 타워 밀어주면서 리치베인을 먼저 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폭세를 먼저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리치베인 먼저 가는 게 좀 더 나을지도. 트런들 때문에 평타를 때려야 되니까.
의회가 창조하고 암흑이 파괴한다. 창조의 시대는 저물었다. 파괴가 진정한 우주를 만들어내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강해진다.
이런 거 때리면서 <laughs> 때리면서 가면 이속이 증가합니다. 라인 복귀가 빨라요. 하이!
삼십육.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허는 모든 걸 명확하게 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어냈지.
좋아요.
정작 자기의 안을 알려고
리치베인의 신발 업그레이드에 에테르 환영까지 올렸기 때문에 이속이 진짜 빠릅니다. 제가 또 끈질긴 사냥꾼 들어서 카밀 트런들 한 번 더 잡으면 이속 완전 증가. 이제 제가 십사 레벨이라 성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 쉽게 잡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을 거다.
그냥 거의 재앙이지 나는. 내가 얘 이길 수 있을까 이번 턴에? 하나 둘 셋 넷. 꿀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꿀려매 컨트롤까지. 근데 아프긴 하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한 입만까지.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은 야무지게 이만 칠천삼백삼십팔로 일 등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늘은 뭔가 기본 스킨 끼고 싶어가지고. 뭐야, 무슨 일이야? 야, bottom 이 대이 진 거야? 와, 이거 못 맞췄다. 이거 손해인데? E인가 Q인가?
혹시 저승에 뛰어들면서 럭스!
오케이, Q네요, Q.
라고 외친 적 있나요? 어, 안 그렇죠.
일단 무빙이 너무 좋네. 나의 이 스킬을 두 번이나 피할 정도면. 이건 못 피하지.
웃어봐요. 계속 빛날 수 있어요.
아파요 선생님. 살살 패주세요. 초반에 씨에스 먹지 마세요.
긍정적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떡하시게? 피관리가 안 되실 텐데. 아이고.
어둠은
이게 멜의 단점이 몸이 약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죽어야지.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어둠을 걷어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일단 피 깎아놓고 집 갔다 오겠습니다.
뛰어난 전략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근데 bottom이 개처럼 발리면 어떡하냐. 오케이, 대포 경험치 먹었어. 얘 투미니언 관통해가지고 속박 안 맞으려고 했는데 맞아버리네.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함께 쓰러지는 것. 이 순간조차도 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어머! 여긴 처음 와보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안 맞아?
Triple kill.
오, 나이스. 거의 페이즈인데 우리 칼리스타.
마법의 힘을 인정해야 세상을 제대로 볼 수 있죠. 빨간 빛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사를 빼면은 얘는 이십 초 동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씨에스 먹는 것도 힘들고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십 초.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또 이제 이거 쓰려고 하면 앞으로 가주면 되고, 이거 속박 맞아도 돼. 속박 너프 먹어가지고 딜 별로 안 아파. 이제 반사 있어요. 생각해야 돼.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그리고 이 궁 연계도 이 반사가 빠지는 순간 궁 연계를 해줘야 돼요. 아마 지금 제가 마나 없는 걸 알아서 이 친구가 반사를 안, 반사를 바로 쓸 거란 말이죠. 일단 반사 빠졌고,
어두운 비밀?
이러면 저는 조금 사려서 라인 클리어 궁 쓰고 집 가서 양피지를 가지고 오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일단 이 친구 육 렙이라 조심해야 돼.
일단 Q 빠졌고, 이러면 일자궁 써서 어느 정도 클리어하고 E 피해주면서 이건 궁 써도 안 죽어요.
마음가짐으로
이 정도로 하고 집 갔다 오자. 양피지가 안 나오기는 해. 그러니까 이게 나와도 나와도 이거 포션 없어가지고 포션 사야 되는데 그냥 양피지 살게요. 안 죽을 것 같아서 얘한테.
어둠을 걷어내요.
이제 얘 집턴인데 힐 빼자. 나이스. 그리고 저 궁 있거든요. 얘는 궁 없는 줄 알아. 여기서 쓱 집 가니까 궁 삐용. 아, 안 죽었네. 그리고 얘 텔 빠졌잖아요. 여기서 플래시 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라인 때문에 집에 못 가.
데마시아의 빛이여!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고 싶겠지. 나 집 갈 거야. 테리스거든. 라인은 좀 아깝긴 하지만. 이러면 잡았어요. 이쪽. 아, 쓰레쉬 뭐야.
빨간 빛으로! 우린 할 수 있어요.
쓰레쉬가 생명의 은인이네. 이러면 타워돈 하나 챙기면 되죠.
뛰어난 전략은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멍청하게 반사를 빼면 안 돼요. 럭스 상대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둠을 걷어내요.
보호막 쓰면서 평타 한 대 때리고 속박 일자로 평타 이 평타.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죽네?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아, 반사 있겠다. 잡았다.
적을 처치.
그래, 대포 욕심내면 죽는 거야, 엄마.
아, 너무 좋은데?
저와 함께 빛나세요.
더블 킬.
루덴의 마간신의 인장 삼 스택이면 괴물이거든요, 딜. 그리고 일, 랩차도 나고 아플 거야. 초반 라인전에서 이득을 못 보면은 멜은 자, 죽어야죠? 잡았어요. 못 잡았네요. 죄송합니다. 어, 내가 죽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밝은 비밀은 있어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가 조심해드리죠. 이거예요. 무자비한 지옥의 간수에게 영혼을 뺏.
반사 없어.
걷어내요. 알죠? 빛이 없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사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후, 나이스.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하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간 빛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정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애들이 내가 너무 예측을 하는 건가, 형들? 이러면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빛나세요. 여긴 뿐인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탄 빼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bottom도 너무 잘 커가지고 게임이 질 일은 없겠네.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처음에 bottom이 지고 시작하길래 어 얘네 뭐하냐 이러고 있었는데 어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잘하네요.
소환사 한 명이.
딜량은 제가 일 등입니다.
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To let you go.